우쭈쭈, 잘 봐. 자, 조금 반죽하고 얇게 펴서 직사각형 모양으로 잘게 지벽을 붙여줘야지. 오, 다 된 것 같네. 이제 네모로 잘라주고 떼어서 이렇게 붙여주면 멋지구나. 붓이 여기 있네. 오, 아이스크림 계속해야겠다. 오, 맛있네. 잘 칠해주고 아이스크림도 끝났네. 하나, 둘. 오, 완벽해. 하나 더. 하나 더. 내 힘 최고야. 스펀지로 텍스처도 더해주고. 완벽해. 완성됐어? 이건 이제 필요 없고. 와, 아이스크림 막대가 이렇게나 많아. 하나 뚝 떼서 잘라서 이걸 붙여주면 이제 벽이랑 지붕을 다 채우고 칠해주기만 하면 되겠어. 완벽해. 이제 나무판은 검은색으로 칠해주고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지. 그 사이엔 빨간색을 넣어주자고. 역시 아름답군. 오, 뭐야 이게 뭐지? 바네사. 어? 너한테 튄 거야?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내 집은 벌써 분홍색으로 다 칠했어. 장식으로 마시멜로를 붙여줄 거야. 이러면 집 아랫부분부터 쭉 붙여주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게 변하지. 와, 네가 도와주는구나. 우리 진짜 멋진 팀 같다. 훌륭해. 이제 장식 롤러로 벽 전체에 하트 무늬를 찍어줄 거야. 역시 잘 되고 있어. 너무 예뻐. 여기 봐. 똑같은 방법으로 지붕도 같이 해줄게. 하트가 정말 예쁜데? 오? 비켜. 내 지붕은 박쥐 모양으로 장식할 거야. 장식은 으스스한 날개로. 이제 완벽해. 창문 차례네. 이렇게 붙여주면 내 창문은 분홍색으로, 그리고 지붕 위 하트는 반짝반짝 빛나게 할 거야. 야호! 내 지붕 좀 봐. 집 외관 완벽하지 않아?
무. 오, 깜짝이야. 봐봐. 나 이런 예쁜 테이프가 있어. 네 집 아래 방에 이걸로 타일처럼 붙여주자. 봐, 진짜 멋지지? 벽은 분홍색 리본으로 장식할 거야. 음, 정말 사랑스럽다. 하나는 네 거. 아, 잠깐 뭐야? 무슨 일이야? 조금만 더. 좋아, 조금만 더. 좋아, 이제 보자. 오, 조각들이 딱이네. 바닥에 깔고 콘크리트 색으로 칠해줘야지. 완벽해. 바닥이 완전 완벽하게 완성됐군. 벽은 검은 장미로 장식하고 촛불도 빠지면 안 되겠지. 음, 촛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여기에 가구도 놓고 의자는 여기에 놓고 벽시계 그리고 벽난로를 놓으면 완벽하구나. 어때? 제대로 된 뱀파이어 집이지? 그렇지? 역시 마음에 들어. 너도 마음에 든다고? 뭐라고? 봐봐! 여기 싱크대. 옆엔 가스레인지 그리고 작은 냉장고도 있어. 선반도 달아주고 선반 속엔 간식을 넣어줄게. 장식품도 추가해야지. 이제 좋아하는 시리얼도 꺼낼 수 있어. 아, 테이블을 깜빡했구나. 잠깐만. 벽은 초록 식물과 꽃으로 꾸며줄 거야. 이렇게. 그리고 테이블이랑 의자도 놓을 건데 어때? 예쁘지? 자, 아침 식사 접시 받아. 바비, 맛있게 먹어. 어서 먹어봐. 음, 방 정말 멋지다. 정말 예뻐. 내 방이 더 멋져. 와, 러그 엄청 폭신하다. 다음 방이 딱이네. 벽에는 예쁜 커튼, 분홍색 침대랑 전구 장식도 달고, 스탠드도 달고, 협탁, 옷장도 넣고. 정말 예쁘네. 마음에 들어, 바비? 어때? 그래, 당연히 좋아하겠지. 너무 예쁘다. 완전 멋져. 그래, 정말 예뻐. 너도 마음에 들겠지? 이제 좀 쉬는 게 좋겠다.
고양이도 옆에 있네. 정말 편안하고 사랑스러워 보인다. 방 분위기가 완전 마음에 들어. 나도 마음에 들고. 어? 꽃잎? 케이트! 이것도 치우고 저것도 치우고. <laughs> 향기는 좋네. 내 카펫에는 진짜 장미꽃잎을 깔아줄 거야. 벽도 꽃으로 장식하고 검정색, 빨간색 침대에 마네킹, 그리고 나만을 위한 거울. 어때? 귀염둥이 끝내주지? 난 내 방이 아주 마음에 들어. 난 핑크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 내 방이 최고야. 대박, 진짜 너무 귀엽다. 그냥 예술이야. 마지막 방은 욕실인데 욕실은 하이힐 모양으로 벽에는 나비 장식을 붙여주고 욕실 용품도 추가하고 화장대도 빠지면 섭섭하겠지? 와, 너 화장품이 진짜 많네. 어때, 바비? 욕실 너무 예쁘지? 어, 거품 목욕 중이구나. 거품이다. <laughs> 너무 예뻐. 나비? 음. 난 더 좋은 게 있지. 바로 박쥐. 하하, 촛불이랑 초상화도 놓을 거야. 이 자리가 좋겠군. 당연히 식탁도 있어야겠지. 내 마음처럼 새까만 걸로. 근데 뭔가 부족한데? 음. 그래. 피가 필요해. 음. 바로 이거지. 마음에 들어? 잔에 따라주고. 오, 좋아. 마지막 손질까지. 완벽해. 봐봐반했어. 봐, 내가 준비한 거야. 내 바비를 위해 피크닉 공간을 꾸며줄 거야. 나무도 놓고 이렇게 돗자리도 잔디 위에 깔아주고 울타리도 놓아주면 봐! 나도 집 앞 공간 다 꾸몄어. 강아지 정말 귀엽지? 내 바비는 자동차도 탈 거야. 내 바비는 교통수단 따윈 필요 없어. 하하하하. 와, 너무 예쁘다. 내 집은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뻐. 나도 둘 다 마음에 들어.
어때? 오, 내 집이 최고지. 그렇지? 난 예쁜 분홍색 집을 갖는 게 꿈이야. 그리고 그걸 위해 뭘 해야 하는지도 알고 있어. 어? 너 뭐 하는 거야? 왜 그렇게 수상스럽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나는 꿈의 집을 만든 거야. 누구도 방해 못해. 우선 집부터 칠해야지. 분홍색 페인트를 가져와서 집에 뿌려줄 거야. 정말 완벽하다. 색깔이 진짜 환상적이야. 조금 남았어. 여기도 뿌려줄게. 와, 온통 분홍색이 됐네. 정말 예쁘다. 티파니, 넌 뭘 할 거야? 난 내 집을 보라색으로 칠할 거야. 내 페인트건으로 쏴버리면 집 전체가 보라색이 되지. 그렇지. 점점 더 완벽해지고 있어. 아름답네. 그리고 지붕은 검은색으로 칠할 거야. 근데 토치로 좀 태워줘야지. 좋아. 근데 제시는 또 뭘 꾸미고 있는 거야? 자, 내 마당으로 굴려줘. <laughs> 고마워. 이건 금속통이야. 벽돌 무늬 필름으로 붙여줄 거야. 좋았어. 이제 내 도우미 쌤이 창문을 뚫어줄 거야. 쌤, 예쁘게 뚫어줘. 진짜 공주성의 탑 같네. 이제 지붕만 만들고 내 집을 꾸미면 돼. 다 했어, 제스. 어때? 정말 훌륭한 것 같아. <laughs> 정말 고생했어. 완전 마음에 들어. 내가 원하던 거랑 딱이야. 너무 예쁘다. 진짜로? 나도 할 수 있거든. 나만의 탑을 만들 거야. 제스의 분홍색 탑보다 훨씬 멋지게 만들 거라고. 이제 검은 종이를 가져와. 그리고 가위로 멋진 무늬를 잘라내고 완벽하게 재단해주지. 됐네. 이제 껌으로 집에 붙여보자고. 여기다 붙이고 여기에도 붙이고 여기에도 붙여줄게. 난 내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 이제 하트 모양 스텐실을 가져와서 색칠해야지. 위에 필름을 덮고 칠하면 돼. 테두리는 검은색으로, 안쪽은 알록달록하게 할 거야. 잘 되고 있어. 이제 조금 남았어. 오, 정말 멋진데? 이 하트 진짜 예쁘다.
초록색도 조금 추가해주고 하늘색도 여기에 추가해주면 완벽해. 이제 집에 붙여주자. 와, 아름답네. 어, 방금 무슨 소리야? 내 도우미가 내 집에 멋진 현관을 달아줬어. 세상에, 진짜 예쁘다. 완전 감탄이야. 내 집이 정말 꿈속 집 같아. 어, 고맙단 말 필요 없어, 제스. 난 즐겁게 하고 있어. 어, 아파, 아프다. 망치로 내 손을 쳤어. 너무 아픈데 어떡하지? <laughs> 남들이 고생하는 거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네. 음, 난 뭘 하면 좋을까? 맞아, 좋은 생각이 있어. 좋아, 현관에 기둥을 세우고 여기에도 지붕도 만들고 검은색 울타리를 세워야겠다. 다 됐어. 현관에서 바베큐도 할 수 있잖아. 자, 버거용 패티 두 장을 구워볼까? 음, 냄새 끝내준다. 여기에 분홍색 도넛을 걸어두자. 어허, 이 냄새 뭐지? 우와, 티파니가 뭔가 맛있는 걸 굽고 있잖아. 나도 배고픈데. 뭘 먹지? 아, 솜사탕을 만들어야겠어. 전용 기계가 있거든. 한번 해봐야지. 우와, 환상적이야. 솜사탕이 만들어지고 있어. 맞다. 정말 맛있어. 내가 꿈꾸던 집에는 구름이 있었지? 그래, 그게 빠졌네. 구름을 여기 두고 무지개 길도 깔아주자. 우와, 완벽해. 내가 상상하던 그런 집이야. 와, 제스, 네 집은 진짜 꿈속 집 같아 보인다. 감탄이 절로 나오네. 근데 티파니는 뭘 했지? 어, 자기 집 앞길을 검은 석탄으로 깔아놨네. 정말 독특하다. 길 잃을까봐 양초도 두었고 묘비도 몇 개 세워놨네. 얘들아, 이제 너희 집 외관은 완성됐어. 둘 다 정말 잘했다. 정말 개성 있는 집들이야. 이제 다음으로 가볼까? 이제 집안을 꾸며야겠어. 방이 너무 휑하잖아. 여기다 전구 장식도 달고 예쁜 커튼도 걸어야지.
벽에 전구를 걸어두고 커튼으로 덮어줄게. 와, 너무 예쁘다. 또 뭐하지? 아, 사진을 찍어야겠어. 난 역시 예뻐. 대박 잘 나왔네. 이 사진들을 커튼에 붙여야겠어. 나보다 예쁜 게 세상에 또 있을까? 그렇지. 여기에도 걸고 여기에도 걸고 꽃장식도 조금 걸어둘게. 정말 마음에 드는 사진이야. 아, 이제 뭘 하면 좋을지 알겠어. 페인트랑 붓을 가져와서 문에 유니콘을 그려넣을 거야. 뿔도 예쁘고 귀도 완전 귀엽게 그려줄 거야. 이 대문만 꾸며주면 정말 이 집은 완벽할 거야. 서두르지 않고 조금 디테일하게 그려주는 게 중요해. 뿔도 예쁘고 귀도 귀여워. 완전 최고야. 나 유니콘을 너무 좋아하거든? 근데 천장은 좀 심심하네. 스펀지 파이프로 꾸미면 되겠어. 나에겐 생각이 다 있지. 알록달록해서 무지개 같잖아. 색깔별로 잘 붙여줄게. 와, 너무 완벽해. 벽에는 핑크색 쿠션들을 붙여야겠다. 너무 아기자기하고 로맨틱해. 바닥엔 뭘 놓지? 아, 카펫. 당연히 핑크색이지. 장난감이랑 쿠션도 엄청 많이 두고. 와, 진짜 꿈꾸던 방 그대로야. 이제 좀 쉬어도 되겠다. 편안하게. 나도 내 방을 꾸밀 거야. 전구 장식은 벌써 달았어. 벽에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락 앨범 포스터를 걸고. 좋았어. 비닐 레코드판도 잔뜩 붙여놔야지. 타이어로 만든 테이블도 놓고. 좋았어. 그 위엔 촛대랑 거미, 호박도 두자. 해골 몇 개가 있으면 더 완벽하겠는데. 여기엔 의자를 두고. 와, 진짜 어둡고 완전 락 느낌 나네. 내 방 짱 좋은 것 같아. 얼른 파티를 열고 싶어.
난 제일 큰 스피커가 필요해. 우와, 엄청 시끄러운 파티가 열리나 본데? 제스는 과연 준비됐을까? 난 지금부터 연주할게. 솔로 기타야, 감상해봐. 이, 이게 무슨 소리야? 너무 끔찍한 소리야. 이 세상의 소음은 정말 끔찍하다. 너무 시끄러워. 날아갈 것 같아. 미친 옆집 티파니 때문이야. 티파니가 여기서 록 콘서트라도 여는 거야? 그래도 제스가 좋은 음악 좀 들어보겠네. 안 돼. 지금 당장 꺼. 더는 못 듣겠어. 귀가 다 시들어버리겠어. 이게 무슨 쓰레기야. 난 이딴 거 안 쳐. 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됐고 완전 재미없고 고리타분해.